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삼공티피엘입니다. 인천시 서구에 위치한 업체로서 냉동, 냉장, 상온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청라 아이씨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아이씨에 인접하여 수도권 및 지방 운송의 경비를 절약하고 빠른 배송으로 식품의 안전한 운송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 업무 내용은 다수의 홈쇼핑, 쓰리피엘 물류와 인터넷 쇼핑몰 쓰리피엘 물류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홈쇼핑, 합포장 및 직배송 업무를 다년간 수행한 경력직 사원들로 치밀하고 정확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쓰리피엘은 합리적인 포장 및 작업비를 책정, 고객사의 대외 경쟁력 확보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쓰리피엘은 배송 중 분실, 파손, 사고의 백 퍼센트 사고 처리 접수를 통한 고객의 비즈니스에 맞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사는 냉동 차량 운행으로 상품의 픽업 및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방 원거리 화물은 협력사를 통해서 전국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화물의 종류는 무관하나 식품 운송에 특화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냉동창고 이백육십 평과 냉동창고 칠십 평, 상온창고 이백 평, 자재창고 이백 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입고장과 차량 대기 및 출고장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하 이십오 도의 육십 평의 창고를 별도로 운영하여 아이스크림 등 낮은 온도의 보관을 필요로 하는 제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입고관리, 원물 및 상품관리, 출고 이력관리, 차량 위생관리, 상품 작업장, 출고장의 온도, 습도, 위생 등 안정적인 물류 운영 시스템으로 고객님의 상품과 수입 창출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주식회사 삼공티피엘 임직원 일동은 하나 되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삼공티피엘입니다. 인천시 서구에 위치한 업체로서 냉동, 냉장, 상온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청라 아이씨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아이씨에 인접하여 수도권 및 지방 운송의 경비를 절약하고 빠른 배송으로 식품의 안전한 운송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 업무 내용은 다수의 홈쇼핑, 쓰리피엘 물류와 인터넷 쇼핑몰 쓰리피엘 물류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홈쇼핑, 합포장 및 직배송 업무를 다년간 수행한 경력직 사원들로 치밀하고 정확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쓰리피엘은 합리적인 포장 및 작업비를 책정, 고객사의 대외 경쟁력 확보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쓰리피엘은 배송 중 분실, 파손, 사고의 백 퍼센트 사고 처리 접수를 통한 고객의 비즈니스에 맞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산은 냉동 차량 운행으로 상품의 픽업 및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방 원거리 화물은 협력사를 통해서 전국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화물의 종류는 무관하나 식품 운송에 특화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냉동창고 이백육십 평과 냉동창고 칠십 평, 상온창고 이백 평, 자재창고 이백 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입고장과 차량 대기 및 출고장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하 이십오 도의 육십 평의 창고를 별도로 운영하여 아이스크림 등 낮은 온도의 보관을 필요로 하는 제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입고관리, 원물 및 상품관리, 출고 이력관리, 차량 위생관리, 상품 작업장, 출고장의 온도, 습도, 위생 등 안정적인 물류 운영 시스템으로 고객님의 상품과 수입 창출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주식회사 삼공티피엘 임직원 일동은 하나 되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